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화요일 역대하 삼십육 장 우리 말씀으로 오늘 읽어볼까? 우리 호산이는 말씀을 읽, 읽겠지만은 우리 소명이는 말씀을 읽는 대로 요새 할머니한테 문자가 와. 어, 몇 장 읽었습니다. 몇 장 읽었습니다. 우리 소명이 화이팅! 최고! 사랑아, 세상아, 세상에는 세상, 니들은 말씀 읽겠지? 할머니가 믿어. 그렇지만은 하나님과 약속한 거니까 하루에 한 장이라도 꼭 읽어라. 알았지? 그래, 말씀 시작해보자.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 세, 이십삼 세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석 달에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 그의 왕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의 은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애굽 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야김을 세워 유다의 예루살렘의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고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더라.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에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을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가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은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을 그에게 밝혀진 악행이 이스라엘 유다왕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십 세라. 팔 세라. 예루살렘에 석 달 동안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의 느부갓네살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의 예루살렘의 왕으로 삼았더라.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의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가 백성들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 그의 거하시는 곳을 아기까지 아끼기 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의 백성에 보내 이르시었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들을 욕하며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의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들을 놓아 노인과 병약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에 대소 그들과 여호와의 전 전을 보물과 왕과 백성들의 방백들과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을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 왕과 그의 자손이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 토지의 황폐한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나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어졌더라. 바사왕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라고 이루시려고 여호와의 바사왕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의 만국을 내게 주셨으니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왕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들 자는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낮에 해와 밤의 달이 교차하는 가운데 우리는 지켜주시고 하나님 지난밤 품에 안아주시고 편히 쉬게 하시고 건강을 몸으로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성령에 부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들에게 함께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거하시는 성전님을 음, 거, 음, 거하시는 성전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뜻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들에게 날마다 하나님께 내 옆에 계심을 늘 기억하여 마음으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힘과 능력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항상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말씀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어디를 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에 의해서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 영향력이 나타나 흘러넘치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셔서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든지 머리가 됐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지혜를 받아 아버지께 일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쓰임받는 자들이 되시도록 축복의 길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아버지 전도의 사명을 붙어 하나님 아버지 한 생명 천하보다 귀한 생명 아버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라고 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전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천국잔치에 합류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도우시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이 아이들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서 있는 곳곳마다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 아버지 사면서 도울 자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 복음되는데 조금도 게으르지 않고 아버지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전도해서 열매 맺는 역사가 나타나시는 귀한 날이 아버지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나가는 길이 주님의 길이 되게 도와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